안녕하세요. 자, 바나나 안 가져가신 분들. 연기는 저 나는 안 가져.
저 놈도 저 인자 온 놈들.
우리 상.
저 인자 온 놈도 줘야지.
아, 혼자 혼자 어, 자기.
아, 사진. 오랜만에 왔네.
예, 안녕하세요.
어, 호미.
라이딩 일시중지.
안녕하세요. 어.
일시중지.
연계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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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어, 한 명 온갑다. 아니다, 아직. 네 명, 네 명, 세 명, 세 명. 여기 왔어. 세 명.
전기부대 내가 따라다녔지. 그 양반들이 전부 두 개씩을 달아갖고 따라다닐 수가 없어.
그건 이제 날라다니기 이것이 연결선.
어?
한 부분 한 부분만 주세요 했는데 그래서 오늘 오늘
그냥 잃어버려요.
새벽이
근데 이제 여기
자, 출발한 남자.
이제 가보세요. 네, 앞사람하고 거리 가보세요. 제가 갑자기 또 코바에 나오니까 여기서는 그냥 그대로 가보세요. 차장, 차장은 세 시, 아홉 시, 세 시에 가시고. 완전 몇 개 안 돼가, 일 분. 이게 팔이 힘들어서 그래. 이렇게 해봐요. 핸들, 핸들 잡은 손가락이만 힘주고, 아예 그 팔이 했다 생각하면 돼요. 손목하고 이렇게. 그러면은 가볍게 놀아요.
나는 그 배운 게 목적이야. 가는 게 목적이 아니야.
제수도 또 이제 올라간다고 할 거예요.
그늘을 찾아서 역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출발하세요. 좌회전.
저 높은 산을 또 올라가. 출발. 어디로 되나? <laughs> 오늘은 늦게 가는 게 이득을 보네. 늦게 가는 게. <laughs> 때론 이렇게 늦게 가는 게 이득.
아니, 알바를 하더라도 즐거운 게.
세계로. 오늘 길을 잊었. 또 백인가? <laughs> 길이 없습니다. 길이. 또 돌아가야 되는 상황 같은데. Back, back, back! <laughs>
라이딩 일시중지.
오늘 라이딩 끝입니다. <laughs>
아, 길 있으면 연락해.
감사합니다. 배렸다 배려.
격파를 하던데, 여기도. 이번에는.
어디 갔다 와? <laughs>
뭐 이제 다운을 잘못 받았.
예? 아, 아니 저기 산으로 또 가겠죠? 산으로 산 안 넘어가야지.
라이딩 일시중지.
이건 진짜 와, 이거 자연산이다 이거.
자두랍니다. 자두. <laughs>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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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던져.
더 좋아.
어, 자두 맛있어요. 형님, 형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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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이거, 이거 땡겨.
나무를 잘라라, 잘라.
자, 보급 있습니다, 보급. 자, 보급.
<laughs>
너무 맛있다.
어, 보급.
떡이다.
떡이다.
와.
라이딩 일시중지.
어, 정호 가서.
네, 그렇게.
먼저 가. 고생했어. 잘 나온 사람들 고생했어. 천천히 가.
약간 힘이 빠졌어.
갈라하지 말고. 응?
형님 수고하셨어요. 또 내렸다 오셨어요?
힘을 안 써가지고.
멋쟁이시라니까.
아이고. 자, 출발해요.
운동을 많이 하셨나봐요.
네?
하체가 아주 짱짱하시네요.
네.
나 뛰어가.
자, 다운 조심하세요.
등산을 많이 하셔가지고.
저기 나 때문에 상황 만들게. 뛰어가 이제.
형님 먼저 가십시오.
아니야, 가자. 면제 가자, 면제, 면제.
천천히 간다.
이렇게 가갖고. 이렇게 됐는데.
차!
라이딩 일시중지.
차라리 여기서 지금 어쩌냐? 어이, 시장, 어이, 잠깐요.
라이딩 재개.
중, 영길아, 영길아, 영길아.
자,
이리 와, 이리, 이리. 여기서 여기서.
자연스럽게
그냥 앉아있어, 앉아있어.
빨리 오세요.
라이딩 일시중지. 라이딩 재개.
가자, 가자. 아니, 저쪽을 먼저 드려야 되는데.